청룡의 해 그 상달에 또 이렇게 황금 소의 날이 왔다면 이건 큰 그 기회의 날이죠. 이런 그 기축일진에 우리가 로또를 구매할 때 그 좋은 시간을 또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. 오늘 그 여러분들께서는 그 미시와 그 유시를 참고하시면 또 아주 좋습니다. 미시라고 하는 그 시간은 그 양의 시간입니다. 오후 그 한 시에서 오후 세 시 사이에 그 두 시간을 우리가 미시라고 합니다. 이런 그 기축일진 그 황금 소의 날에 목과 금이라고 하는 이 조합이 또 만들어내는 편재의 그 기운을 강하게 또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. 청룡호에 또 상달에 이렇게 황금 소날이 왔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이런 로또 구매를 통해서 대박을 터뜨릴 수 있는 그 재물의 싹을 틔울 필요가 있습니다. 이렇게 그 미시라고 하는 그 양의 시간에 또 로또 구매를 또 하게 되면 긍정적 에너지를 더 흡수하게 됩니다. 다음은 그 유시입니다. 유시는 그 닭의 시간, 오후 그 다섯 시에서 그 오후 일곱 시 사이에 그 두 시간을 의미합니다. 오행에서 또 오행 그 금의 기운을 지닌 그 닭의 시간이기 때문에 이런 그 황금소의 기운과는 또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그런 시간이 됩니다. 이때 그 로또 구매를 통해서 또 이런 상달이 주는 이 황금소가 주는 그 행운의 암시, 또 돈복의 암시를 크게 그 불러들이시기 바랍니다.